아우, 혓바늘. 왜 혓바늘 난다. 엄청 아프네. 아, 무슨 방을 만들어도 이상한 방을. 느선가? 느선방 가, 느선방. 어우, 그 볼 안쪽에 혓바늘이 엄청 크게 났거든요. 어우, 아파 죽겠네. 아! 지야야, 제제제 지야야, 게로. What? 어우! 와, 팔 실화냐? Stupid! 후! 후! 아우, 망했어. 스킨십 완전 망했는데? 좋아, nice! 귀여운 girl! Let's go! 그렇지, 우선 좋아요. 그렇지, 좋아요. Nice, 좋아요. 응? 하? 와. 어, 근데 이분보다 잘했, 성빈님보다 잘했어요, 제가. 그쵸? 아, 폰을 왜 자꾸 보라 그래? 저 멀리 있는데. 아, 우리 현님이 말하면 해야지. 오! 하필 저도 고추 바사삭. 와, 고추 바사삭 치킨 감사합니다. 야, 와, 고추 바사삭 감사합니다. 아, 고마워요. 내가 적어도 하이치에 먹칠은 안 한다. 간다. 레드 레드 레드. 아, 나 왜 이렇게 잘하니? 아. 레드. Nice. 흥에 취해. 좋지 않아, 이 노래? 아! 분리 현용. 그분들은 부자기 때문에 어떻게 줘도 저는 감사하긴 한데 고추 바사삭을 줘가지고 내일 먹어야 되거든요. 하지만 한지님이 오십 개 선물 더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고추 바사삭?
먹어. 어, 고추 바사삭. 띠용이랑 고추 바사삭. <laughs> 웃으시는 건 너무 그것 때문에 혜진이가 넘어왔잖아. 내가 웃는 게 아니라 혜진이가 웃는 게 귀엽다고? 치. 와, 방송해. 와, 방송하라고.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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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 까비, 까비. 우리, 그렇지. 그렇지. 티마는 합시다. 여러분, 아, 이거 유 노래 빠른 것도 있지 않아요? 두 배짜리? 십 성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네. 십 성이 없나? 여러분, 십 성 궁금한 거 있어요? 디지몬 갈까? 디지몬 가자. 이거 맨날 디지몬 해달라고 하니까 오늘은 그냥 디지몬을 가자. 아, 좋아. <laughs> 제가 디지몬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도 디지몬을 해달라고 하니까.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거야. 좋아. 이씨. 좋아, 노트 좋아. 쉬워. 오! 오! 가자, 가자. 와, 왜 이렇게 어렵니? 으, 어디든. 어! 어, 어렵네. 어이씨. 어이씨. Let's go, let's go. Let's go, let's go. 와. 오, 좋아. 잘하는데? 개고수인데? 오! 확실히 엑스피보다 빠른 건 늘었어요. 막 엑스피에서 음, 음, 디지몬 나 하기 싫음. 디지몬 시켰으면 님 강퇴. 막 이러면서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극혐이었던 노래인데도 어, 극혐? 아씨. 으. 아, 스페이스가 아스페가 없. 와, 어렵다. 와, 여기 팔 힘이 상당하네요.
와. 정확하게 엑스피 때랑 점수가 같습니다. 요지부동 상태죠. 오르지도 내려가지도 않은 요지부동 디지몬 점수. 아, 진짜 어렵네 이거. 아, 차라리 허리 할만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개꿀띠. 아나! 나이스! 팀아! 아니, 리듬을 타면 왜 쿨이 뜨냐고. 근데 이 노래 되게 리듬 타는 노래다. 어, 나 이 노래 바로 엠넷에 다운받을래. 이 노래 너무 리듬 타는. 어, 이 노래 너무 좋은데? 야, 이 노래 개 좋아. 이 노래 바로 엠넷 각이야. 와, 이 노래 개 좋아요. 나이스, 팀아! 가자! 좋아. 아, 아이, 아쉽네요. 어, 눈스페가 하나도 안 돼. 느선은 눈스페가 생명인데. 나 들어가고. 그렇지. 이길 수 있다. 더블 킬! 아! 아, 마음 아파, 우리 팀. 아, 마음 아파. 미투 안무가 있어요? 진짜로? 나 진짜 장난친 건데 미투 안무가 있어? 나 이 나이 먹고 또 집에서 춤 연습해야 돼? 끝나고, 끝나고 보도록 할게요. 끝나고. 집중, 집중. 더블 킬 갑니다. 한번 봐주시고요. 그렇죠. 틀려주세요. 틀려, 빨리 틀려. 틀려! 원래 같았으면 갔다. 원래 같았으면 더블 킬 바로 나왔어. 여기 방장 누구야? 여기 방장 누구예요? 노래 선곡 개 좋아. 여기 방장 누구야? 방장 제가 여기 이 판 끝나고 백 개 줍니다. 와, 방장 선곡이 미쳤다, 미쳤어. 방장 약간 놀 줄 아시는 분 맞아요. 방장님 연애사 완전 요즘 해피, 연애사 완전 해피 해피다. 이 정도 노래 선곡이면은 진짜 신나 미쳤어요. 이제 약간 초반 때, 연애 초반이시.
아, 노래 너무 좋아요. 각으로 가자. 스페 없이. 아, 스페 없이 가야 되는데 이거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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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봐봅시다. Let's get down.
Two.
이거네. 아, 이거야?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오케이, 알았어. 이 춤 알았어. 괜찮은데?